하나님의 옛날 이야기, 그 서른다섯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행복했어요. 모든 싸움이 끝나고 드디어 자신들만의 집과 밭이 생겼거든요. 아이들은 새로 심은 나무에 물을 주고 어른들은 벽돌을 쌓아 집을 지었어요. 그야말로 평화로운 날들이었죠. 그런데 평화로운 날들이 계속되면서 사람들은 아주 중요한 사실을 잊어가기 시작했어요. 바로 자신들이 이 땅에 올 수 있었던 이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인도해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아, 너희는 이 땅의 죄악을 따르지 말고 그 백성들을 모두 몰아내라. 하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르지 않았어요. 싸움이 힘들어 가나안 사람들을 조금 남겨두게 되었고 그들의 우상도 완전히 없애지는 못했죠. 이 정도쯤이야 괜찮겠지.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이 정도가 문제가 되겠어? 그렇게 생각하면서 말이에요. 그렇지만 그 작은 마음이 점점 커지고 커져서 나중엔 멈출 수 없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별 관심 없이 조용히 지나치던 우상들이 점점 눈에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어떤 우상은 금으로, 어떤 우상은 보석으로 반짝였고 그들의 축제는 화려하고 재미있어 보였어요. 그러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말했어요. 저 사람들 생각보다 참 멋지게 사네. 우리도 저렇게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 모습들을 하나씩 흉내내기 시작했어요. 우상에게 절하고 그들의 모습을 따라 살며 점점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 좋아하게 되었죠. 그렇게 이스라엘의 마음은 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졌어요. 예배도 기도도 말씀도 그리고 여호수아와 함께 다짐했던 그 마음도 점점 잊혀져 갔죠. 어느 날 한 아이가 물었어요. 아빠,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어요? 아빠는 잠시 생각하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음, 글쎄다. 옛날엔 하나님이 큰 일들을 하셨다던데 난 잘 몰라. 할아버지한테 한번 물어볼래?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는 하나님 이야기를 들려주는 사람도 듣는 사람도 점점 사라졌던 거예요. 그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가나안의 삶에 더 관심을 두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남겨두었던 그 작은 씨앗들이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었던 거예요. 그때부터였어요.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은 처음에는 재미있고 즐거웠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떠난 시간이 길어지면서 이스라엘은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어요. 남겨두었던 가나안 땅의 사람들이 그들을 공격하고 주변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히기 시작했죠. 도둑이 나타나 먹을 것을 빼앗아가고 적들이 마을을 불태웠어요. 사람들은 그제서야 다시 하나님을 떠올렸죠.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려서 이렇게 된 걸까? 여러분, 죄는 처음에는 작은 것처럼 보여도 그 죄는 절대로 가볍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죄는 항상 우리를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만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죄가 너를 원하지만 너는 죄를 이겨야 돼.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떠나 죄에 빠지게 되었던 이스라엘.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을 여전히 사랑하셨어요. 자, 내일부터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을 다시 되돌릴 방법을 시작하실 거예요. 바로 사사를 통해서 말이죠. 내일 이야기가 궁금하죠? 그럼 내일 이야기를 상상하며 평안하고 행복한 밤 되기를 바랄게요. 잘 자요. 안녕.